잠깐만요. 저기요. 전설의 고향 좋아하지 않아요? 맞췄죠? 조용한 시골에 대대로 내려오는 귀신 얘기 엄청 좋아하죠. 뭔가 알 수 없는 존재한테 쫓기는 것 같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긴장감 엄청 좋아하죠? 큰일 났다. 이제 저주에 걸릴 거예요. 우중괴담을 읽을 수밖에 없는 저주에 빠졌어요. 일본이 미스터리 소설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그 중에서도 인지도가 이미 높았는데 나만 몰랐던 미쓰다 신조라는 작가가 있어요. 토속적인 귀신 나오는 괴담하고 추리 장르를 결합시켜가지고 독특한 매력이 있는 걸로 이미 유명하신 분인데 새로운 책을 내셨다고 합니다. 총 다섯 편의 괴기스러운 이야기가 아주 긴장감 넘치게 흐르는 이 책은 우중괴담인데요. 다섯 편의 이야기 모두 추리소설 작가인 주인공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서 그걸 소설로 만드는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, 이 작가님 자체도 편집자를 하시다가 추리소설 작가가 되셨거든요. 실제로 이 작가님이 들은 이야기인지 아니면 그냥 그런 설정을 쓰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진짠지 아닌지 이렇게 애매모호한 게 더 무서운 거 아시죠? 대체 왜 우중괴담이냐? 비가 오는 날에 관련된 이야기일 것 같지만 첫 번째 이야기 은거는 어느 꼬맹이가 시골 할머니 댁에 가서 칠 일 밤을 버텨야 하는 이야기입니다. 집 밖을 넘어서지도 말고 휘파람을 불지도 말라, 이런 엄격하고 무시무시한 규율이 있는데 꼬맹이가 하나씩 어겨요. 그리고 그럴수록 어디선가 음산한 기운이 차근차근 좁혀와서 집 안까지 스멀스멀 들어오고 이상한 휘 하는 소리가 들려오고 할머니랑 밤새 부둥켜 안아서 일곱 번의 밤을 지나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. 이런 식으로 무서운 네 개의 이야기가 지나가면 마지막 우중괴담 이야기에서 이 이야기들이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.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연결이 돼요. 순서대로 읽다 보면 아, 진짜 지금도 오싹하게 소름 돋는 것 같은데 저는 너무 무서워가지고 하루에 하나씩밖에 못 읽어서 총 오 일에 걸쳐서 읽어야만 했습니다. 티엠아이로 저는 첫 번째 나오는 은거랑 경비 얘기가 진짜 너무너무 무서웠어요. 피 튀기고 잔인한 게 아니라요. 정말로 꿈속에서 귀신이 저벅저벅 저벅저벅 다가와서 목을 조를 것만 같은 그런 무서운 분위기를 굉장히 잘 만드시더라고요. 토속적인 소재가 등장을 하는데 그게 붕 뜨는 느낌 없이 그냥 무서움을 강화시켜주는 장치로 굉장히 매력 있게 다가옵니다. 호러라고 하면 살짝 너무 무서워서 겁을 먹었던 저지만 어? 이 작가님은 다른 작품에서는 뭘 썼을까 궁금해지는 매력이 있더라고요. 그냥 무서운 게 캡사이신이라면 이 우중괴담은 맛있게 매운 불닭볶음면 소스의 매운맛입니다. 여러분은 이제 비가 오는 날 정자에 올라가 누군가와 말을 할 수 없어지는 저주에 걸렸습니다. 이 저주를 풀기 위해서는 우중괴담을 직접 확인하는 수밖에 없을 거예요.